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평안히 한밤 잘 주무시고요. 오늘 하루도 또 하나님 말씀으로 희망찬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을 향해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하고 또 희망을 전해주는 복된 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화요일 어느덧 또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6월 30일 오늘 바이블 타임의 순서의 말씀은 아가서 마지막 6장입니다. 제가 6절 7절 읽겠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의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특별히 오늘 본문은 여러분 나눠드린 인터넷판 바이블 타임의 책자에 처음 나와 있는 그 개요를 보시는 게 아마 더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 개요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랑이 사라져버린 것을 본 신부는 고통 가운데 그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신랑이 어떤 사람인지 묻는 자들에게 신부는 신랑의 빼어난 매력을 묘사합니다. 드디어 신부는 신랑을 발견하고 두 사람은 다시 서로에 대한 사랑을 표현합니다. 사랑에 대한 강렬한 외침이 뒤따릅니다 하고 바이블 타임 서론의 서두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블 타임의 오늘의 묵상의 질문이 이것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해 준 사람은 누구였나요? 나를 가장 사랑해 준 사람. 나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느끼십니까? 하고 질문하며 오늘의 묵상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깐 동안 신랑과 신부가 떨어져 지내고 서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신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또 신랑의 마음이 얼마나 속이 타겠습니까? 그러다가 서로가 다시 만나고 다시 찾자 다시는 빼앗겨서는 안 되겠다고 솔로몬이 고백하는 오늘 9절이 6절과 7절입니다. 6절에 고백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은 죽음같이 강함을 묘사하기를 여호와의 불과 같이 일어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여호와의 불이라고 표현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보았지만 아가서를 읽을 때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 되신 그 예수님이 어떻게 교회를 사랑하는지, 그 교회에 또 구성원이 되는 성도님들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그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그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러하듯이 하나님도 당신의 형상으로 지은 인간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얼마나 거룩하게 지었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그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잃어버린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형상이 파괴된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한 인류를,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 얼마나 애절하게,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죽음보다 강한 사랑의 마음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사 구원해 내시고 도로 찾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보다 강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여호와의 불과 같다는 것입니다. 요즘 새로운 반성과 깊은 묵상 가운데 코로나19로 멈춘 세상을 맞이하지만 우리가 이것이 아니더라도 인류는 이대로 22세기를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타락한 지금의 인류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가벼이 여기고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대적하는 현 인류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코로나가 아니어도 인류는 스스로 22세기를 맞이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인류의 제약이 스스로 빚어낸 이 사태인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이 자연을 파괴하고 생태계를 죽이고 인간을 스스로 말살하였습니다. 누구의 책임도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 우리 인류의 책임입니다.
인간의 멈출 줄 모르는 욕망이 그 결과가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우리에게 22세기가 이대로는 열릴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솔로몬 왕이 잃어버린 술람미 여인을 다시 찾은 것 같이 특히 믿는 성도들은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적어도 믿음의 성도들이 정말 깊은 성찰과 깊은 반성과 철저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인류가 사는 길이요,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길입니다. 참 그래서 인류가 과연 22세기를 맞이할 수 있을까? 인류가 22세기를 맞이할 수 있을까? 참 깊은 고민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믿는 성도들은 이 코로나19에 오히려 감사하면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말세지말에 우리가 철저하게 다시 하나님을 찾고 회복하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형상을 다시 찾고 회복하는 거룩한 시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시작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 그 말씀 앞에 올곧게 서는 것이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참 힘들고 어렵지만 도리어 잠잠히 더 하나님 앞에 서가는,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거룩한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류가 과연 22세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참 깊은 고민이 되는 질문이요. 오늘 본문에 솔로몬과 술람미가 서로를 잃어버렸지만 다시 찾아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그들이 다시 서로를 찾아 뜨거운 사랑을 나눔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찾고 잃어버린 우리의 영성을 찾고 우리의 예배를 찾는 오히려 거룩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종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늘 깨닫는 시간을 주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찾아 하나님 앞에 서가서 잃어버린 인간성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찾아가는 거룩하고 거룩한 시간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온전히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